두 번째 문제입니다. 1분 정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푸셨나요? OP 더하기 AQ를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어떻게 변형할 것이냐가 중요한 문제인 듯 보이는데요. 이와 같이 변형해 볼 수 있습니다. AQ를 쪼개서 AOOP를 AP로 해서 AP와 OQ의 합이라고 생각하면 두 벡터의 합은 어떻게 생각할 수 있죠? 여러 가지 관점이 있을 수 있는데 중요한 한 가지 관점은 평행이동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AP 벡터를 그대로 OQ의 Q점 위에 평행이동으로 얹어 놓는 것으로 말이죠. 그래서 그림으로 한번 다시 나타내 보면 이렇게 옮겨 놓는 것으로 볼 수 있겠네요. 결국 AP 더하기 OQ가 나타내는 벡터는 녹색의 벡터입니다. 이 경우에는 그 끝점이 될 수 있는 점들이 결국은 이 원호, 이 반원의 원호죠. 그 위에 있는 점들이 되겠네요. 간단하게 Q가 B인 경우에는 이와 같을 텐데 Q를 옮겨보고 옮겨보고 또 옮겨보니 최종적으로 그 끝점들이 나타내는 영역을 상상해 볼 수 있겠네요. 그 길이의 최대와 최소를 구하는 상황인데 최소인 상황은 이와 같습니다. 여기는 1,0, 0,1 거리 공식이나 아니면 직각이등변의 닮은 비로부터 최소값은 최소 길이 루트 2분의 1이겠고요. 최대인 상황은 바로 Q가 C에 왔을 때, 그리고 그때 원의 중심에 대해서, 반원의 중심에 대해서 이 경우입니다. 루트 10이겠고요. 1 이어서 최대는 루트 10 더하기 1이겠네요. 최소, 최대. 따라서 최소와 최대의 제곱의 합을 구하면 됩니다.
계산해 보니 따라서 P와 Q를 구할 수 있고 P 곱하기 Q를 하면 23 곱하기 5, 115가 됩니다.